화해의 장이 다시 펼쳐졌으면 좋겠다.
기쁜 마음으로 찬송을 하는 것이 어쩌면 예수님이 바라시는 마음일 수도 있지 않나라는.
코이노니아가 뭐냐면요, 사랑으로 일체된 공동체랍니다.
네,
같은 의미라서 A4 할 거거든요. 예, 요거만 반복하겠습니다. 탑으로 올려보실 수 있어요? 예, 너무 높죠.
한번 들어보실래요? <laughs> 섬뜩하시는데.
한국에 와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.
뜻깊은 노래에 함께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
교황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도 이게 진짜 아닐까? 설레고 지금도 꿈꾸는 것 같거든요.
주제는 교황님께 드리는 선물이지만 저한테는 하느님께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기쁘고 영광스럽게 행복하게 참여하게 된 것 같아요.
마음 담아서 잘 해보겠습니다.
주고 싶어요.
고맙습니다.
너무 감사해요.